전원을 켜고 됐다. 어, 시스템 체크를 하면, 어, 근데 이거를 항상 그럼 full로 해놓으면 안 되는 건가? 이십 누르고 standby, ready야, ready. Ready를 누르고 이십 누르고 continuous. Continuous 안 눌러? 아니야?
Wait, wait.
됐어.
Please wait. 어, 그러고 continuous.
됐어. Continue 누르고 됐어.
어.
끝. 테스트.
레이저 수술은 정교하고 미세한 수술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술실에서는 산부인과와 이비인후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레이저로 정교한 조직의 절제가 가능합니다. 표적 이외의 열 전달이 낮아서 조직의 손상을 적게 할 수 있습니다. 조직 내 수분에서 흡수한 레이저 빔에 생산된 열의 양에 의해 에너지의 세기가 결정됩니다. 따라서 에너지 빔과 조직의 접속 시간이 길수록 조직의 파괴가 많아지며 레이저 빔이 조직으로 깊이 침투합니다. 사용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끝에 연결된 빨간색 뚜껑을 빼고 수술 용도에 맞는 handpiece를 연결합니다. 열쇠 스위치를 돌려 기계 전원을 켭니다. 화면에 시스템 오케이라고 뜬 후 Press Standby라고 뜨면 스탠바이 버튼을 누릅니다. 에너지 값을 조절한 후 엔터 버튼을 누릅니다. 사용 시에는 Ready 버튼을 누르고 발판을 눌러 사용합니다.
전원을 켜고 됐다. 어, 시스템 체크를 하면, 어, 근데 이거를 항상 그럼 full로 해놓으면 안 되는 건가? 이십 누르고 standby, ready야, ready. Ready를 누르고 이십 누르고 continuous. Continuous 안 눌러? 아니야?
Wait, wait.
됐어.
Please wait. 어, 그러고 continuous.
됐어. Continue 누르고 됐어.
어.
끝. 테스트 한번 해보자.
Ready. 발판.
Ready. 네.
발판.
발판.
아, 이게, 이게 발판이야?
조심, 손 조심.
오케이.
불나는데요?
됐어? 더 나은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